你自己琢磨琢磨，那他把这国足当成什么了？是不是？没有在韩国人身上拿分，没有在伊朗人身上拿分，没有在澳大利亚人身上拿分，而去不了世界杯的。
중국 매체에 따르면 월드컵 예선 삼 차전을 앞둔 중국의 현재 분위기가 평소와는 다르다고 하는데요. 평소 중국의 씨씨티비에서 하는 생중계마저 팬들의 분노를 일으킬 것이라며 축구 중계가 없을 것이라는 말이 돌 정도로 분위기가 굉장히 험악하다고 합니다. 중국 스포츠 전문 매체 즈보바의 축구대표팀 팬들의 배웅 없이 일본 출발, 선수단, 성적이 중요하다 강조라는 기사에 따르면 과거와 달리 주요 대회에서 원정 경기를 앞두고 많은 팬들이 대표팀을 배웅하기 위해 몰려든 것과는 달리 대표팀을 배웅하기 위해 호텔이나 공항을 찾는 팬은 거의 없었다. 이유는 최근 몇 년 동안 중국 대표팀의 저조한 성적 때문으로 보인다. 따라서 대표팀이 냉대를 받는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다라며 중국의 축구 팬들은 이번 대회를 기대하고 있지 않다고 알렸습니다. 이에 중국의 축구 전문기자 마더싱은 대표팀의 압박 여전, 저자세가 효과적일까라는 기사에서 매일 축구 국가대표 선수 두 명과 인터뷰했지만 훈련 기간 선수들은 관심을 받지 못했다. 심지어 국가대표 훈련을 취재하기 위해 훈련장을 찾는 언론도 많지 않았다. 축구 국가대표팀은 일본으로 향하는 것마저 조촐하게 준비했다. 전세 비행기도 호텔도 요리사도 없고 그들을 배웅하는 팬도 없었다라며 현재 중국 국가대표의 현실을 알리기도 했습니다. 중국 축구대표팀의 출국 영상을 본 중국의 축구팬들은 존중은 성적을 통해 얻는 거야. 솔직히 이렇게 오랫동안 못하는데 누가 배웅하겠어? 팬들이 배웅해주는 게 더 비정상이지. 성적은 둘째치고 경기력이라도 좋아야 팬들이 배웅이라도 하지 않겠어? 아침에 잠이나 푹 자는 게 낫지. 경찰 아저씨들 일만 늘려주지 말고. 가는 걸 누가 신경이나 쓰나? 팬들이 배웅하는지 기사까지 쓰고 말이야. 그냥 할 일 없으니까 대충 쓴 거 아냐? 중국 축구대표팀 소식은 적을수록 좋을 것 같아. 궁금한 게 있는데 왜 대표팀은 나갈 때마다 각자 그렇게 많은 짐들을 챙기는 걸까? 여행 중인가 보죠. 대표팀을 비난하는 건 아닌데 솔직히 대표팀보다 내가 더 긴장한 것 같아. 각자 최소 여행 가방 네 개나 가져가는 게 진짜 궁금하긴 해. 도대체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걸까? 공항 떠나는 영상 보니까 쇼핑하러 가는 게 확실해 라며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중국은 최근 꾸준히 경기력이 떨어지며 월드컵 예선 오 포트에 겨우 자리한 데 이어 일본, 호주, 사우디 등 강팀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팬들의 기대감이 지하 깊숙이 떨어질 대로 떨어진 상태인데요. 이에 시나닷컴 전 부편집장인 루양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구대표팀이 십팔 강 대회 여정을 시작했지만 반응이 그리 뜨겁지 않고 관심도 별로 없다. 조용히 출발했으며 첫 홈경기 티켓도 잘 팔리지 않았다. 아마도 팬들의 기대와 관련이 있을 것이다. 물론 상위 두 팀에 들 수 있다면 그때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거리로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도 선수들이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내는 것이 더 좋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을 것 같다라며 팩폭을 날렸습니다. 이런 분위기에도 중국에서는 기대하는 기사가 없지는 않았는데요.
월드컵 아시아 예선 중국 대 일본, 우레이가 이십 분 만에 이변으로 상대를 제압할 가능성이라는 기사에는 이반은 지난 월드컵 예선 원정 경기에서 오만을 이끌고 일본을 꺾은 만큼 일본에 대한 이해와 경험이 어느 정도 있다. 대표팀이 감독의 기량과 전술을 효과적으로 구사할 수 있다면 원정 경기에서 일본을 꺾는 것도 불가능하지는 않다. 예를 들어 세트피스와 코너킥 상황을 활용하고 바이어라무나 장위닝의 센터 포워드 역할을 이용해 우레이의 침투, 위치 선정 및 득점 능력을 최대한 발휘한다면 중국 축구팀이 원정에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을 수도 있다. 우레이가 두 골을 기록해 중국이 일본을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이기는 건 결코 놀라운 일이 아닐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예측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이다라며 또다시 우레이가 다 해결해 줄 거라는 꿈 같은 얘기를 하기도 하고, 월드컵 아시아 예선 중국 대 일본, 성과 바라지 않는다. 실수만 없기를 이라는 기사에서는 중국 대표팀은 최근 몇 년간 부진한 성적을 거두며 순위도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 열 차례 양 팀의 맞대결에서는 일본이 오 승 삼 무 일 패를 기록하며 우위를 점하고 있다. 그럼에도 이번 경기에서 중국 대표팀은 최대한 수비에 집중해서 일본 홈에서 무승부를 거두길 바란다라며 기대를 낮추는가 하면, 월드컵 예선 일본과 중국의 맞대결, 중국팀 선발 예측 및 역습 전략 분석, 씨씨티비 파이브 생중계라는 기사에는 지난 월드컵 예선에서 중국은 일본 팀과의 경기에서 극단적인 십 공공 포메이션을 채택하고도 영 대 일, 영 대 이로 패배했다. 하지만 이번 예선은 오만을 이끌고 일본을 성공적으로 이긴 경험이 있는 이반코비치 감독에겐 익숙할 것이다. 게다가 일본은 소집 시간이 짧아 유럽에서 활동하는 선수들의 피로가 약점이 될 수도 있다라며 좀 더 현실적인 바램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또한 텐진 미디어에 국가대표팀 낮은 자세로 출정하지만 투지는 잃지 않았다. 일본과의 경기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더라도 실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기사에는 중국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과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국 축구 팬들이 가장 보고 싶어하는 점이다라며 승점보다 경기력이라도 제대로 보여달라는 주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중국 매체에서는 이번 예선에서 몸싸움을 강조하는 기사가 유독 많았는데요. 축구 뉴스, 중일 월드컵 예선 첫 라운드, 국가대표팀의 과감한 승부가 필요하다라는 기사에는 득점을 못하더라도 본선에서는 더 좋은 경기를 펼쳤으면 좋겠다. 일본 선수가 퇴장당하는 등 돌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중국 대표팀이 득점을 올리기는 매우 어려울 것이다. 대표팀은 수비에 중점을 두고 일본의 압박을 가하기 위해 과감한 태도를 보여야 한다. 더 강력한 몸싸움과 더욱 강렬한 압박으로 상대의 공격을 저지해야 한다라며 이번 일본과의 경기에서 엄청난 몸싸움과 태클이 있을 거라 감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중국 축구 팬들의 엄청난 주목을 받은 건 중국 축구 해설위원 동루의 진짜 현실적인 발언이었습니다.
其实你打日本很简单，我们打日本有过经验，也有过教训。有过什么经验呢？当时铁子带国足零比一输日本。假如五号零比一输日本，我建议大家接受，可以。你非得让他客场逼平日本，咱们说句老实话，如果你客场逼平日本，相当于柬埔寨在我们的主场逼平了国足，你自己琢磨琢磨，那他把这国足当成什么了？是不是？所以我觉得呢，打日本这个比赛呢，两个目标，最高目标拿分，中间的目标是没有拿分，但是积累了经验，哎，为下边的比赛在战术、阵型、打法、人员方面啊变得更加清晰了，这是第二个呃目标。第三个就是最差的，就又没拿分，又被人打花了，完了还什么都没有得到，这是最差的。所以我们先取其中，哎，假如说输了，但是呢没有被打花，然后哎有一些队员表现的不错，有一些队员一般，完了有的一个阶段打得不错，这个阶段是怎么样的一个打法，哎，能够接受哎教训啊，或者是积累一些经验，好吧？我还是那句话，过去四十年，除了零二年打进世界杯，其他的所有没有打进世界杯的中国队，并不是因为没有赢日本，没有在日本队身上拿分，没有在韩国人身上拿分，没有在伊朗人身上拿分，没有在澳大利亚人身上拿分而去不了世界杯的，都是我们没有赢中国香港、也门、叙利亚、乌兹别克、卡塔尔、阿联酋，我们才死的，对吗？所以说，你不要认为说像日本这种亚洲数一数二的连续进世界杯的世界杯十六强队，我非得在他身上拿分，我才能进世界杯，这是扯犊子。
중국 축구 팬들은 이번 월드컵 예선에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지금부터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동루는 참 현실을 잘 알아. 상식적인 결과는 초반에 일본, 사우디, 호주한테 지는 거야. 국대가 그때를 잘 버텨서 욕먹지 않길 바래. 바레인이랑 인도네시아한테는 꼭 이겼으면 좋겠어. 국가대표 선수들 인터뷰를 좀 봤는데 최소한 월드컵에 진출해야 한다는 말을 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 선수들도 일찌감치 포기한 거지. 경험이라면 충분히 쌓지 않았나? 매번 경험 쌓고 경기 끝나면 잊어버리는 거잖아. 수없이 경기 치르고 경험 쌓았는데도 탈락했어. 공식 경기에서 무슨 경험을 더 쌓아? 그냥 좀 하라고. 경험이랑 교훈이 그렇게 쓸만했으면 월드컵에 한 번밖에 못 나갔을 리가 없어. 국가대표팀은 계속 경험만 쌓아왔어. 몇십 년이 지나도 여전히 경험만 쌓고 있고 말이야. 하하.
인생 절반을 축구만 했으면서 아직도 경험이 필요한 프로 선수가 있다는 거야? 진짜 어처구니가 없네. 수십 년 동안 배운 게 있다면 승패 상관없이 경기를 즐겨야 한다는 거야. 경기 시작 삼 분 만에 우레이가 한 골 넣고 바로 공격수랑 미드필더 전부 교체한 다음에 수비수만 열 명 채워서 일 대 영으로 이기는 거야. 나는 축구대표팀의 삼 대 영 승리를 낙관하고 있다. 왜인지는 묻지 마라. 방금 일어났으니까. 캄보디아, 내가 못할 것 같아? 캄보디아가 이길지도 몰라. 캄보디아가 축구대표팀을 이겨도 이상할 게 없어. 일본의 일 무 일 패, 호주의 일 승 일 패, 사우디의 일 승 일 무, 바레인의 일 승 일 무, 인도네시아의 이 승, 합계 오 승 삼 무 이 패, 승점 십팔 점, 조 이 위로 미국, 캐나다, 멕시코 월드컵에 진출했다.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프랑스, 이탈리아, 우루과이와 같은 조에 속해 이탈리아를 이기고 프랑스와 우루과이의 무승부, 총 일 승 이 무, 승점 오 점으로 이탈리아와 우루과이를 제치고 조 이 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 십육 강에서 스페인을 이 대 일로 이기고 팔 강에서 아르헨티나와 일 대 일 무승부 후 승부차기에서 오 대 사로 앞서며 다음 라운드에 진출했다. 준결승에서 브라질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결승에서 독일을 이 대 일로 이겨 대회 우승을 차지했다. 당신이 말한 대로 축구 토토되면 일 위안으로 지구 백 개는 살 수 있을 거야. 첫 번째 경기 영광스러운 패배, 두 번째 경기 홈에서 무승부, 세 번째 경기 헛수고 되고 네 번째 경기 생사가 걸린 승부, 다섯 번째 경기 이론적으로 진출 가능, 여섯 번째 경기 아쉽게 탈락, 일곱 번째 경기 명예를 위한 전투, 여덟 번째 경기 전체 상황을 좌우하다, 아홉 번째 경기 다음 대회를 위한 훈련, 열 번째 경기 미래를 바라보다. 완전 익숙한 스토리. 어젯밤 경기하는 꿈을 꿨는데 국가대표팀이 먼저 한 골 넣고 칠십구 분에 일본이 동점 만들면서 결국 무승부로 끝났어. 꿈은 반대라던데요. 일본이 먼저 한 골 넣고 대표팀이 동점 만들 거예요. 근데 씨씨티비에서는 왜 중계를 안 하는 거야? 프로그램 목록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고 봐요. 질게 두려우니까 방송 못하는 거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중독적인 리듬과 치어리더들의 안무로 유명해진 기아타이거즈의 아웃송 삐끼삐끼. 야구는 몰라도 삐끼삐끼는 알 정도로 요즘 굉장히 핫한데요. 기아타이거즈 선수뿐만 아니라 타 구단 선수들까지 따라하는 중독적인 아웃송은 챌린지까지 더해지며 인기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어, <laughs> 너무 요염하신데요. 와.
그 중심에는 기아 타이거즈의 치어리더 이주훈이 있었습니다.
중독적인 리듬에 시선을 뺏기는 예쁜 외모까지 가만히 앉아있다 무심한 듯 춤추는 이 영상 하나가 오천만 회를 훌쩍 넘길 정도로 국내에서 이주은 치어리더는 엄청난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심지어 국내를 넘어 이주은에 열광하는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치어리더 문화의 영향을 받은 대만입니다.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에 합류한 이주은 치어리더의 인기는 등장과 동시에 국내뿐만 아니라 대만에서도 폭발적이었습니다. 에이아이 미모 치어리더 이주은 대만 방문, 삼진춤으로 폭발적 인기, 조회수 일억 돌파라는 기사에는 이주은의 삼진춤 단 한 곡이 유튜브에서 조회수 일억 회를 넘겼고 많은 인플루언서와 연예인들이 이 춤을 따라하고 있다. 이주은의 인기로 중독성 있는 음악과 춤이 새로운 유행 코드로 자리 잡았다라며 대만에서의 삐끼삐끼 챌린지 열풍을 설명했습니다.
南韩以三阵舞爆红的十九岁啦啦队新星李珠颖，在 YouTube 频道上有超过一亿次的总观看数，I G 短影音也都几乎破百万点阅，吸引许多网红争相模仿，就连综艺天王胡瓜也跟风大跳三阵舞。胡瓜绑着头巾，卷起棒球服，还在胸前塞满东西，营造丰满的效果。模仿李珠颖跳舞前拿粉扑补妆，一听到音乐立马起身，跟着其他三位来宾扭腰摆臀，性感舞姿非常到位。而李珠颖也将在二十七、二十八号受邀来台湾参加台北大巨蛋举办的 G-Pop 流行音乐节。消息一出，粉丝们都抢买门票，只为一睹 A I 女神风采。
또 다른 대만 방송에서도 연예인들이 삐끼삐끼를 따라하고 있었는데요. 먼저 대만에 진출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치어리더 이다혜도 구장에서 삐끼삐끼를 선보였습니다. 먼저 대만에 진출한 이다혜뿐만 아니라 이후 진출한 한국의 치어리더들, 그리고 대만의 치어리더들까지 아이돌급 인기를 누리며 대만 구단들은 관중 모으기의 재미를 보고 있었습니다.
嘿，全家都有会，全家康康舞，五样五好康，
每周五六日，夏季指定商品五样五好康，有礼多惠。
就有多优惠。
그중 특히 이주은의 등장을 누구보다 반겼던 곳은 바로 푸방 가디언스였습니다.
一起来掌声欢迎富邦 Angels 以及기아 타이거스 치어리더.
대만 내 이주은의 엄청난 인기에 기아 타이거즈와 응원단 교류를 성사시킨 푸방 가디언스는 이번 대만 타이베이 돔구장에서 열린 타이강 호크스와의 경기에 기아 타이거즈의 김한나 치어리더 팀장을 비롯해 정가예, 박신비, 박성은, 유세빈, 쇼츠스타 이주은 치어리더를 초대하면서 오프닝 공연과 합동 응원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팔월 육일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열리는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는 푸방 가디언스 소속 치어리더 다섯 명을 파견해 경기 전 축하 공연과 타이거즈 응원단과의 합동 응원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푸방 가디언스의 팬들은 성적은 별로지만 치어리더 보는 맛에 경기장을 찾는다면서 이번 기아 타이거즈 방문에 더욱 관심을 보였습니다. 대만 매체 역시 뜨거운 관심을 보이며 이주은의 방문 소식을 전했는데요. 십구 세 에이아이 미모 치어리더 여신 이주은 유튜브 조회수 일억 돌파, 대만 방문 확정이라는 기사를 통해 방문 전부터 엄청난 기대감을 드러내는가 하면 대만의 뉴스 역시 대만 팬들은 한국에 가지 않고도 여신의 응원을 볼 수 있게 됐다. 치어리더 응원석 근처의 티켓 가격은 전에 없이 부풀려지며 세 배 이상 상승했다. 하지만 가격이 아무리 비싸고 불합리해도 팬들은 여전히 구매를 감행하고 있다. 이는 여신이 나타날 기회가 얼마나 귀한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라며 이주은 치어리더 대만 방문에 뜨거운 열기를 전했습니다. 이런 열기를 증명하듯 기아 타이거즈의 치어리더 팀 도착 전부터 도착 이후까지 대만의 매체와 팬들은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상세히 보도했는데요. 대만에서 엄청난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이주은 치어리더. 대만에서는 떠나는 것조차 아쉬운 듯 대만 떠난 이주은 치어리더들 아쉬움 드러내며 대기실 비하인드 공개 등의 후일담 기사까지 쏟아냈습니다. 이주은 치어리더의 엄청난 인기를 실감했던 이번 방문을 대만에서는 어떻게 봤을까요? 지금부터 대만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푸방은 진짜 성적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중요한 건 치어리더예요. 제발 내년에는 이주은을 꼭 좀 영입해주세요. 외국 선수는 보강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우리 푸방 팬들은 절대 신경 쓰지 않을 겁니다. 누가 야구 보러 가요? 주은이 앞에서는 야구든 뭐든 다 상관없어요. 대만 커뮤니티 난리 났어. 그녀를 대만으로 데려오자. 빨리 계약해요. 여섯 개 팀 중 어디든 상관없으니까 빨리 계약부터 하세요. 기아 타이거즈랑 계약 아직 안 끝났잖아. 한국 치어리더들 실력 진짜 넘사야. 한국에서는 그냥 치어리더지만 대만에서는 스타가 될 수 있어. 한국 치어리더들은 건강체조만 해도 대만 치어리더들보다 훨씬 섹시해. 이주은은 귀엽고 예쁘고 키도 크고 진짜 흠잡을 데가 없어. 에이아이 미녀 맞네.
이렇게 예쁘고 귀여운 외모로 왜 한국에서 아이돌 데뷔를 안 했을까? 우리 외국인 투수 계속 빼가면 우리도 너희 치어리더 전부 데려갈 거야. 대만 남자들은 한국 여자 외모를 진짜 좋아하지. 대만 치어리더 전부 한국 치어리더로 바꾸면 관객 수도 더 늘고 춤도 더 일사불란해질 거야. 구단은 대만 치어리더 전부 교체해도 될 것 같아. 한국 치어리더들 키 진짜 크네요. 보니까 검은 옷 입은 사람들 전부 대만 치어리더보다 훨씬 키가 크더라고요. 한국 출신 대만 치어리더만 기아 치어리더들이랑 키가 비슷했어요. 완전히 여자 농구팀이네. 백칠십 센티미터가 가장 작은 것처럼 보여. 다들 다리도 길고 나이도 어렸어. 이렇게 계속 가다 보면 대만 치어리더 절반 이상은 한국인이 될 거야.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메달 따는 게 우승한 거나 다름없어. 한국은 여자단체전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거든. 역대 최약체라는 한국 여자팀인데도 이길 수가 없었어. 여자 양궁 공한증이 중국 남자 축구보다 더 심한 것 같아. 양궁으로 한국이랑 경쟁할 수 있는 나라가 있겠어? 진짜 아쉬웠어. 나랑 아내랑 애들까지 계속 한국이 실수하길 기도했는데 하, 은메달도 괜찮지 뭐. 프랑스 파리 레쟁발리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양궁 여자 단체전 결승에서 우리 대표팀의 남수현, 임시현, 전훈영 선수가 중국을 상대로 슛오프 끝에 오 대 사로 승리하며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이어온 올림픽 양궁 여자 단체전이 십 연패를 달성하며 벌써 사십 년이란 시간 동안 왕좌를 지키는 어마어마한 대기록을 세운 것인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단체전이 처음 도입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부터 이번 대회까지 여자 양궁 단체전은 단 한 번도 왕좌를 내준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번 대회 전 양궁 여자 단체전이 과연 십 연패를 이룰 수 있을지를 두고 우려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이 항저우 아시안게임 삼관왕인 임시현 선수를 제외하고 전훈영, 남수현 선수는 국제무대 경험이 전혀 없는 데다 올해 열린 양궁 월드컵 일, 이 차 대회에서 중국에 모두 패하며 준우승에 머물렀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올림픽 시작 전 중국 매체에서는 중국 양궁팀 파리 올림픽 첫 출격, 다양한 종목에서 금메달 노린다라는 기사에는 최근 몇 년간 중국 양궁이 한국과의 격차를 점차 줄여왔다. 이번 대회 역시 한국과의 치열한 경쟁이 예상된다. 만약 중국이 최고의 성과를 거둔다면 그동안의 패배를 설욕하고 양궁 분야에서의 경쟁력을 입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희망을 갖는가 하면 올림픽 양궁 미리 보기, 중국은 한국의 독주를 막을 수 있을까라는 기사에서는 한국 여자팀은 올해 열린 양궁 월드컵 대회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내지 못했다. 상하이 대회에서 중국은 한국을 이기고 리커브 여자 단체 금메달을 차지했다.
이어서 한국 대회에서도 중국이 다시 한번 한국을 이기고 우승했다. 상하이 대회 결승전을 앞두고 우승팀을 예측하는 설문조사에서는 구십칠 퍼센트가 한국팀을 선택했다. 하지만 중국은 압박을 이겨내고 마침내 정상에 오르는 데 성공했다라며 이번에야말로 한국을 꺾을 기회라고 자신했습니다. 파리 올림픽 중국 양궁 여자팀 산을 넘고 새로운 역사 쓸 기회가 눈앞에라는 기사에서도 파리 올림픽에서 중국 양궁이 금메달을 딸 가능성이 가장 큰 종목은 여자 단체전이다. 여자 단체전에서 가장 강한 팀은 올림픽 연속 우승을 차지한 한국이다. 중국 양궁은 파리에서 한국이라는 높은 산을 올라 역사를 다시 쓰길 희망하고 있다라고 말했지만 그럼에도 한국은 여전히 힘들다는 걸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대회가 시작되고 대만과의 팔 강전을 육 대 이로 제압한 우리 선수들은 네덜란드와의 준결승전 경기에서 슛오프의 접전 끝에 결승에 오르며 마지막 결승 상대로 드디어 중국을 만나게 됐습니다. 결승전이 시작되고 우려와는 달리 우리 선수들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세트를 먼저 따내면서 금메달에 가까워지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두 세트를 내리내주며 결국 슛오프까지 가게 됐는데요. 슛오프 결과 두 팀 나란히 이십칠 점. 하지만 한국의 화살 두 개가 십 점으로 인정되면서 최종 이십구 대 이십칠로 승리. 결국 우리 선수들은 사십 년 왕좌를 지켜냈습니다. 이에 중국 매체들은 꿈의 무대, 올림픽 양궁 여자 단체전, 중국 은메달, 한국 십 연패로 독보적이라는 기사를 통해 중국 양궁 여자팀의 선수들이 한국에 패배했다. 올림픽 양궁 여자 단체전이란 무엇인가? 이는 사 년마다 열리는 대회로 여러 팀이 참가하여 최종적으로 한국이 챔피언을 차지하는 경기이다. 이 종목이 천구백팔십팔 년 처음 도입된 이후 한국은 모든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중국은 네 차례 결승에 진출해 한국에 도전했지만 모두 실패하고 단 네 개의 은메달만을 가져왔다. 중국 여자 양궁은 다시 한번 챔피언에 도전했다. 하지만 그들의 상대는 여전히 한국이었다. 중국은 슛오프까지 끌고 가며 최선을 다했지만 한국에 패하는 악몽을 반복하며 다시 한번 준우승에 머물렀다라며 한국 양궁에 또 한번 좌절했습니다. 중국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건 어쩌면 당연한 결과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우리나라는 대한양궁협회에서 전국 초중고 양궁부들을 모두 관리하는 형태인데 사교육은 종류와 시기, 강사 등을 불문하고 절대 엄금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양궁은 그야말로 인맥과 각종 연줄 등이 철저히 배제된 실력주의라는 것인데요. 현대가의 투자가 시작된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올림픽 이후 삼 회 금메달을 목에 건 김순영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 십 연패를 달성하는 동안 삼 회 이상 연속으로 금메달을 딴 선수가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다시 말해 한두 명의 천재가 활약해서 이뤄낸 성과가 아니라 대한민국 양궁이 전반적으로 다 강하다는 것인데요. 때문에 대표팀의 맏언니 전훈영 선수는 공정한 과정을 거쳐서 내가 선발돼버렸는데 어떡하나, 그냥 내가 해야지 하는 마음가짐으로 훈련 과정을 버텼고 십 연패를 우려하던 목소리에 우승이 확정된 순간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같은 현대가인데 축구와 참 다른 행보를 보이는 양궁협회인데요.
양궁 여자 단체전에서 너무 큰 벽이었던 한국을 상대로 은메달만 네 개였던 중국. 또다시 은메달에 머물 수밖에 없었던 이번 경기를 중국은 어떻게 지켜봤을까요? 지금부터 중국 누리꾼들의 생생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양궁은 너무 강해. 천구백팔십팔 년 양궁 여자 단체전이 올림픽에 도입된 이후부터 한국 여자팀은 금메달을 전부 휩쓸었어. 지금까지 구 연패를 달성했다는 거야. 중국이 이기긴 어렵겠지만 그래도 화이팅! 은메달 따는 게 우승한 거나 다름없어. 한국은 여자 단체전에서 한 번도 진 적이 없거든. 이번 대회 한국 좀 불안해. 준결승에서 네덜란드 간신히 이겼잖아. 그래도 한국은 드림팀이지. 한국 양궁은 우리나라 탁구 같아. 정말 압도적이야. 화이팅! 최선만 다하자고. 한국인의 가장 멋진 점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활쏘기 실력이야. 한국 여자 선수들 정말 예쁘다. 유니폼 색이랑 흰 모자가 정말 고급스러워 보여. 네덜란드가 한국 거의 이길 뻔했는데 기회 못 살리고 스스로 무너졌어. 만약 한국이 계속 이런 식으로 경기하면 우리가 이변을 일으킬지도 몰라. 한국 상대로 깜짝 승리하길 바랍니다. 애초에 이런 기록 경기에서 한 나라가 독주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운까지 따라야 하는데 이상하게도 한국은 항상 크게 이기든 간신히 이기든 다른 나라를 다 이겨버리더라고. 진짜 대단해. 사격, 양궁 같은 기록 종목에서 한 나라가 계속 이기는 경우가 없는데 말이야. 경기 봤는데 진짜 아쉬웠어. 한국의 두발 라인 판정은 인정할 수밖에 없더라. 이번에도 운은 한국 편이었던 것 같아. 운이랑 무슨 상관이야? 역대 최약체라는 한국이 실수해서 중국한테 기회를 줬는데 중국이 그 기회를 날린 거잖아. 운도 실력인 거지. 솔직히 한국 한 발은 정말 십 점처럼 보였는데 다른 한 발은 좀 애매했어. 그럼 뭐해? 어차피 중국보다 일 점 더 높은데 좀 아쉽긴 하네. 한국이 방해한 거 아냐? 라이브로 봤는데 방해는 없었어. 아쉽고 짜증만 나. 한국 양궁 여자 단체팀은 진짜 최강이야. 중국도 충분히 잘했어. 역대 최약체라는 한국 여자팀인데도 이길 수가 없었어. 여자 양궁 공한증이 중국 남자 축구보다 더 심한 것 같아. 한국 여자 양궁팀은 진짜 신급이다. 잘했어요. 한국한테 지는 건 당연한 거야. 양궁으로 한국이랑 경쟁할 수 있는 나라가 있겠어? 양궁 드림팀 한국이랑 연장전까지 간 것만으로도 오랜만에 보는 기적이었어. 한국 양궁팀 역시 드림팀이네. 졌지만 그래도 명예로운 패배였어. 이 등도 진짜 잘한 거야. 아, 경기 보는데 너무 긴장되더라. 거의 이길 뻔했어. 처음 올림픽 봤던 초등학교 때부터 중국이 이길 거라고 기대했는데 아직도 이겨보질 못하네. 진짜 아쉬웠어. 나랑 아내랑 애들까지 계속 한국이 실수하길 기도했는데 하, 은메달도 괜찮지 뭐. 요즘 한국 왜 이렇게 잘해요? 요즘이라니? 한국은 원래부터 쭉 잘했어. 집에 인터넷 이제야 들어왔나? 한국은 여전히 한 수 위야. 우승 못하면 돌아가서 군복무해야 되니까 그렇지. 여자가 무슨 군복무야? 이런 어리석은 말에 설명까지 해주다니 너 참 착하구나.
한국도 벌써 금메달 세 개나 땄어. 한국이 일 위예요. 한국 사람들 분명 지금 뿌듯해하고 있을 거야. 솔직히 한국처럼 작은 나라에 이렇게 뛰어난 인재가 많다는 게 놀라워. e스포츠랑 축구, 기술 같은 것도 한국을 이기질 못하잖아. 인정하긴 싫지만 인정할 수밖에. 갑자기 한국 사람들이 좀 존경스러워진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